씨입니다. 어서 나오세요.
자, 어서 나오세요.
와.
자, 대환영입니다. 자, 정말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자리에 앉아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우, 은지원 씨 나오니까는 스튜디오 분위기가 또 싹 달라지는군요.
와. 화사해지는.
예, 정말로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나오셨어요. 우리 팬
네.
예.
여러분들도 너무 오래 기다리셨는데 일단은 멋있게 인사를 짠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은지원입니다. 아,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다시 또 뵙는 것 같은데요. 아, 정말 보고 싶었고요. 정말 빨리 만나 뵙고 싶었거든요.
음, 음, 음.
예, 아무튼 반가워요. 예.
와, 근데 어제 정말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첫 솔로 무대를 가지셨잖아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음, 네, 저도 봤어요.
예, 정말
예.
<laughs>
너무 준비를 많이 하신 만큼요.
예.
실수 없이 무대에서 모든 걸 보여줘야 한다는 부담감도 참 컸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맞아요. 부담감이
예,
네.
굉장히 있었거든요.
네.
예,
그 실수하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고 있었는데
예,
네.
결국엔 실수를 했어요.
아, 하셨어요?
음,
예. 근데 되게 잘 넘어간 것 같아요.
예,
근데 계속 이제 무대에서 많이 쓰게, 쓰면은
아. 네.
예.
이제 실수 같은 건 이제 안 할 것 같아요.
그쵸.
예.
음.
그동안 또 해온 게 있는데, 은지원 씨가.
예.
그렇죠.
근데 항상 이렇게 여섯 명 젝스키스라는 이름으로 여섯 명이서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혼자 딱 무대에 어제 딱 섰을 때 느낌이 어떻던가요?
네. 네.
그러니까 리허설 할 때죠.
네.
예.
그러니까 리허설 딱 하는데 이제 은지원 씨 준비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딱 준비하는데 저 습관적으로 이렇게 주위를 두리번거리게 되더라고요.
예. 음. 예.
왜
아.
어.
나머지 애들 안 오나 이런.
음. <laughs>
정말.
그러다가 이제 노래 딱 시작되니까 아, 그제서야 아, 나 혼자구나.
어. 예. 혼자였지.
예.
음.
음.
그래서 리허설 하고
네.
음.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음.
아, 네.
그래요. 이 해체 이후에도 우리 은지원 씨 계속 어, 젝스키스 멤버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셨겠지만은 어제만큼 그분들에 대한 생각이 간절하지 않았을까.
네.
어, 그런 날이 굉장히 그리웠었던, 그리웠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순서로 이 젝스키스 시절의 은지원 씨 모습을 모아서 바로 History of 은지원 파트 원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팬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면 굉장히 반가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함께 보시죠.
네.
History of 은지원 파트 원. 자, 바로 기억나시죠? 일 집 학원 별곡입니다.
네. <laughs>
아주 희귀한 곡으로 아주 카리스마 있는 여섯 명이 짠 등장을 했어요.
네.
음. 자, 그리고 연정이죠.
예.
저 너무너무 좋아했던 곡이에요, 이거.
별로 많이 안 변하신 것 같아요.
음. 자, 여러분, 젝스키스 시절의 은지원 씨입니다. 일 집 때 모습 보고 계신데요. 딱 보시면서 지금의 은지원 씨 모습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나이 가는 길의 이 표본이죠. <laughs> 바로 사나이 가는 길.
폼생폼사.
음, 폼생 폼사입니다.
예.
이 곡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폼에 살고 폼에 죽게 됐어요.
예.
그죠?
옷, 의, 옷 의상 이름인가? 그것도 나오는 거 봤었어요.
네. 음.
품새품사로. <laughs> 어. 자, 그리고 이 곡은 바로 기억해 줄래라는 곡이죠. 일 집에 있는 곡입니다.
이 집 때로 그렇군요.
음, 바로 기사도 되겠습니다.
예.
자, History of 은지원 파트 원 이 집, 바로 젝스키스 시절 이 집 기사도.
네.
자, 그리고 바로 삼 집으로 넘어갔죠. 로드 파이터. 춤이 참 파워풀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선글라스를 껴도 저렇게 멋있습니다.
음,
삼 집 때 후속곡이었죠.
예, 무모한 사랑.
무모한 사랑.
옛날이나 뭐 지금이나 똑같아요.
네.
그죠? 자, 그리고 여섯 분이 아주 깜찍한 모습으로 많이 나오셨죠? 그래서 많이 따라 하셨어요. 팬 여러분들도 저 포즈 같은 거를. 바로 삼 점 오 집 커플입니다. 저는 이 음악에서 은지원 씨도 좀 깜찍한 표정을 질 줄 알았는데 <laughs> 안 나오더군요.
제가 표정이 약해요.
음. 자, 그리고 바로 삼 점 오 집에 너를 보내며.
노래 참 좋았는데 저도 되게 좋아했는데.
예. 뮤직비디오도 되게 이렇게 좀 찡하게 찍으신 것 같아요.
예.
잘 찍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사 집입니다. 컴백.
예.
컴백, 컴백 이렇게 외치셨죠?
음, 바로 예감. 어, 머리 색깔이 싹 바뀌셨어요.
아, 어.
<laughs>
근데 은지원 씨는 주로 이 짧은 머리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예.
머리 한번 길러보실 생각은 없.
아, 길러봤는데요.
예.
제 관리가 참 힘들어요. 머리.
어,
혼자서 이렇게 못해 계속 모자만 쓰게 되니까
예.
좀 힘들더라고요. 짧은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사 집 그대로 멈춰.
하지만 다시 처음으로 꺼져버린 이 사회에 반납하는 현실. 삶에 남은 인생 누가 돌려주나?
엑스틴이 곡을 주셨죠, 이 노래.
음.
네.
아, 그리고 가슴 아픈 장면이 나옵니다.
이천 년 오월 십팔일 오늘 저희 젝스키스는 공식 활동을 마감을 하고요.
젝스키스 기자회견.
젝스키스를 사랑하고 격려해주는 팬들과 또 믿음과 우정으로 서로를 감싸준 멤버들이 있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예, 뭐 저
정말 많은 팬 여러분들이 눈물을 흘리셨던 게 기억이 나네요. 마음 너무 아프셨을 것 같아요. 음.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때 당시에는 뭐
음.
같습니다.
이렇게 말로 표현을 못하죠.
네, 그동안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알려줄래 정녕 널 잊어야 하는 걸까? 말을 해줘. 이런 내가 한심한 건지 그 마음 몰랐다면 너 또한 나를 몰랐던 거라고.
네.
자, 이렇게 해서 History of 은지원 파트 원 함께 쭉 보셨는데 굉장히 진지한 모습으로 보셨어요. 어떠셨어요? 보니까.
음, 귀여웠네요.
어, 깜찍하시고요.
<laughs> 예.
예, 귀여웠던 장면들도 있었고,
음.
네.
음, 약간 촌스러운 장면도 있었던 것 같고,
음, 네.
음.
그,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어,
어, 그래도 참 멋있네요.
<laughs> 예.
그죠?
네.
옛날 모습 봐도 옛날에도 멋있고 지금도 더 멋있어진 것 같고
네.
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은지원 씨 지금 이 자리에서는 솔로 가수로 이렇게 나오셨지만요.
예. 음.
사
네.
그렇죠.
년 전까지만도 이 사 년 동안 젝스키스 멤버로 활동을 하셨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기억에 남는 일도 참 많으실 것
예.
음.
같아요.
많죠.
네, 어떤 일들이 있어요?
예.
또 저희가 처음 데뷔했을 때
예.
음.
아마 저희가 인원이 가장 많았을 거예요.
음.
그룹 중에서.
네.
예.
네, 맞아요.
그래서 막 멤버도 한 명 두고 다니고 <laughs> 놔두고 다니고 그랬던 기억도 있고,
<laughs> 음.
네.
네.
하여튼 스케줄 많아서 하-, 같이 여섯 명이서 그
네.
음. 음.
차에서 밤을 새운 적도 있었고,
예.
음.
여러 가지 추억도 있어요. 말로 이렇게 하나를 얘기하기가 좀 그렇네요.
그렇죠.
굉장히 많아요.
음.
네.
음, 그러면 반대로요. 이 젝스키스 시절 때 이런 걸 참 못 해봐서 이건 좀 정말 아쉽다라고 드는 그런 생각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글쎄요. 그래도 뭐 아쉽다기보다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저희 여섯 명이서 또 굉장히 사이가 좋고 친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그립기도 하고, 예.
음.
음.
뭐 그럴 때도 있죠.
음, 그래요.
음, 그래요. 이렇게 우리 젝스키스 활동이 은지원 씨 이번 솔로 앨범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점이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이번 앨범하고.
비슷한 거요?
예.
네.
그 가장 비슷한 게 있죠.
어떤 거?
그러니까 예전이나 지금이나 댄스 가수라는 거.
어, 댄스가 주류다.
댄스.
<laughs> 예.
랩도 하시고.
어.
네, 랩도 하고
네.
음.
뭐 활동도 하고
네.
음.
그렇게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게 그렇게 너무 뭐 변했다 이런 소리보다는 정말 안 변하고 예전 모습 그대로다라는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아하.
예.
음, 그래요.
어, 처음 느낀 그대로.
예.
저, 어, 예, 어디 노래 가사네요.
그죠? 예.
<laughs> 근데 많은, 많은 분들이요, 지금 젝스키스 멤버들에 대한 근황을 접해 듣고 계실 거예요.
<laughs> 예. 음.
그런데 지금 은지원 씨가 직접 가요발전소에 나오신 만큼 지금 다른 멤버들은 어떻게 계시는지 얘기를 직접 들어보는 거 어떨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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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근황에 대해서.
예, 지금 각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예.
네.
음, 성훈 군 같은 경우는 이제 저랑 같이 이제 가수 활동 준비하고
음. 그렇죠.
네, 네,
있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장수원 군과 재덕 군은 이제 스펙이라는 댄스 팀을 만들었어요.
예. 어. 오.
어,
예,
어.
멋있겠어요.
사장님이세요, 두 분이. 예,
오, 두 분 또 사장 됐군요.
사장님.
예.
어.
아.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아, 목에 힘주고 다니는데 <laughs> 예,
<laughs>
어.
하여튼 잘 됐고요.
네.
그리고 고지용 군은 지금 연기, 배우, 배우 준비 중이에요.
예. 예. 어,
어.
영화 배우. 예.
어.
어, 앞으로 저랑 만날 수가 있겠군요.
아니, 저번에 아이제이로도 활동을
<laughs> 아,
<laughs> 예.
하셨잖아요, 고지용 씨는.
그쵸, 예.
어, 저도 굉장히 놀랐어요.
네.
고지용 씨 아이제이로 활동하셨을 때
네.
예.
봤는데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저도 진짜 놀랐어요.
음.
그게 법률 상담인가 그래요.
그죠? 예.
음.
근데 과연 법적으로 고지용 군이 얼마나 알까 싶었는데 어, 잘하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요. 어,
어.
예.
머리가 굉장히 똑똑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예.
네.
자, 이렇게 은지원 씨가 현재 젝스키스 멤버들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앞으로도 이분들 각자의 위치에서 정말 최고의 자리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고요.
네.
자, 이번에는 History of 은지원 파트 투를 만나보도록 할 텐데, 자, 특히 이번 History of 은지원 파트 투는 정말로 놀라운 특종들만 저희가 모았습니다.
네. 네.
재밌을 거예요.
오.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기대를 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 보시죠.
보시죠.
History of 은지원 파트 투.
나 지긋지긋해 정말 나는 지긋해. 우리 함께 모여 있어 지구 여기
자, 바로 바비의 뿔이라는 곡이죠.
빨간 파란 무늬와 손잡고 만들어낸 동그라미
음. 어우, 은지원 씨 색다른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어머. 네. 정말 은지원 씨의 색다른 모습이네요.
음. 자, 그리고 바로 이천일 대한민국. 자, 같이 함께 참여를 해주셨어요. 아하하하, 기억하세요?
아, 예.
김효수 씨의 또 다른 시작.
어, 누구죠?
권혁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 그,
어, 예.
<laughs> 함께
그러네요.
기억, 예.
뮤직비디오에 출연했던 자, 은지원 씨도 나오고요.
어머나, 어, 저렇게 멋있는 모습을.
새롭네요. 음,
아, 저 뮤직비디오 감독님이 저걸 시키더라고요. 예.
아, 하, 새롭네요.
아, 멋지네요.
권혁정 씨.
예.
<laughs>
<laughs>
아, 너무 멋있어요. 색소폰 부는 모습. 자, 이렇게 해서 History of 파트 투 은지원 씨 이렇게 모습을 만나봤는데 은지원 씨도 많이 놀라셨어요.
네.
놀라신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놀랐지만은 저 모습을 보고.
<laughs> 예, 아, 또 저때 기억이 또
음, 그죠.
음, 음.
생각이 나네요. 예.
음,
어떠셨어요, 저때? 그때 혁종 씨와 이렇게 만남도 가지셨나요?
아유, 만나지는 못했어요.
저희가,
은지원 씨.
아,
저희는 늦게 촬영을 했을 거예요, 아마.
예.
예.
아, 그래요.
저 당시에 저 뮤직비디오 촬영 감독님이 지금 저희 가요발전소 피디님이신. 그렇죠.
예, 그렇군요.
예, 신영관 피디님이신.
<laughs> 정말
아,
<laughs> 항상 어, 랩에 살고 랩에 죽는 힙합 정신이 가득한 우리 신영관 피디님이신.
뛰어난 연기력이네요.
이야,
어, 아주
<laughs>
역시 그,
멋지게 편집을 해주셔가지고. 근데 이렇게 뮤직비디오 보면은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은지원 씨가 이렇게 색소폰 부는 모습도 나오는데 참 직접 부신 거예요? 아니면 연기를 너무 잘하셨어요. 똑같이 부는 모양이.
그 연기한 거거든요.
어,
아.
예.
<laughs>
근데 하나도 안 틀리고 손가락이 똑같았어요, 모양.
그게 굉장히 많이 찍어서 그래요. 그래서 하도 불어서
어, 예.
네.
제 볼이 이렇게 이게 <laughs> 동그랗게 튀어나올 정도로, 예, 그
<laughs> 얼, 얼얼해지는, 어,
어.
정도로 많이 찍어서 이제 손가락을 맞춘 건데,
네.
예.
그때 당시 이제 저희 젝키 멤버들이
네.
음.
굉장히 짜증을 많이 냈어요.
왜요?
음.
제가 그 오랫동안 찍으니까
네.
예.
좀 제대로 하라고 그 손가락 하나 제대로 못
어,
아.
맞추냐고.
잘 좀 하라고.
예.
어.
어.
그때 구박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네.
음.
예.
근데 은지원 씨만 이렇게 너무 많이 나와서 다른 멤버들이 서운해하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네.
서운해한 것 같았어요.
어, 나도
<laughs>
그래, 그래가지고
나오고 싶은데.
음.
더 막 화를 낸 것 같았어요.
어,
어.
좀 잘해보라고.
그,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래, 다른 멤버들은 계속 옆에서 이렇게 박자를 넣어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죠?
예, 안무도 했죠.
어.
안무, 안무와 함께 이런 식으로 들어갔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자, 이렇게 재밌는 모습까지 함께 파트 투 만나봤고요.
<laughs> 네.
이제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번 앨범을 기다리셨어요.
네.
솔로 앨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는데, 우선 그 전에 이번 솔로 앨범이 나오기까지의 모습을 모은 바로 History of 은지원 파트 쓰리!
네.
여러분, 정말 저희 많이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은지원 씨?
아,
네.
예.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벌써 쓰리네요.
예.
음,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보시죠. History of 은지원 파트 쓰리. 자, 바로 첫 솔로 앨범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Never Ever.
예. 싱글 앨범, 제 작품집.
음, 싱글 앨범이요. 음, 사진도 너무 예쁘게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예, 감사합니다.
엠넷에 계신 많은 여성분들이 그 사진 뺏으려고 엄청나게 노력했었어요. 특히 저희 작가님이요. <laughs> 자, 이 곡이 바로 Never Ever죠?
지금 보이는 은지원 씨의 모습은 이번 앨범에 수록된 영상집 사진인데요.
예.
은지원 씨는 자신을 기다려준 팬들을 위해 젝스키스 해체 후 최근 모습을 이번 앨범의 영상집으로 담았다고 합니다. 이번에 들어볼 곡은 Never
신지영 씨 목소리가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음.
Ever인데요.
아, 저도 뜨끔하네요, 지금.
전곡을 함께 감상하시죠.
아, 이게 누군가.
내게도 미소가 있었지.
자, 은지원, G.
제법 아름다웠었던 것 같아.
Never Ever입니다, 여러분.
네. 아, 너무 감미로운 노래인 것 같아요.
너를 잃고 눈물을
음.
예, 리메이크를 했죠.
알기 전에
네.
예.
Oh baby.
자, 그리고 바로 뭐뭐 뮤직비디오. 자, 지금 우리 팬미팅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게.
예.
예. 자, 우리 팬.